안녕하세요 여러분, 부자오빠입니다. 어, 삼성전자가 조금 조정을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최근 외국인의 흐름을 보면 코스피도 그렇고 삼성전자도 그렇고 어, 좀 매도세를 많이 보이고 있죠. 그래서 그런지 외국인이 삼성전자를 너무 많이 파니까 또 삼성전자에 대해서 걱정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이 계신 것 같습니다. 심지어 외국인이 파니까 우리도 팔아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까지 생각하시는 분들도 간혹 계신데 어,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 좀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드릴까 합니다. 자, 일단 코스피에서 외국인이 차지하는 시가총액의 비중은 약 삼십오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그때그때 다르긴 하지만 최근 몇 년간의 통계를 보면, 어, 대략 이 정도로 보시면 되고요. 아마 가장 최근 통계는 삼십오 퍼센트에 가까울 것 같긴 합니다. 이 정도면 거의 삼분의 일을 넘어서는 수치이기 때문에 영향력이 엄청나게 크다고 할 수 있죠. 특히나 삼성전자는 외국인의 비율이 코스피 평균보다도 훨씬 높습니다. 보통주 같은 경우는 오십육 퍼센트 정도 되고요. 어, 우선주가 훨씬 많죠. 팔십삼 퍼센트입니다. 이렇게 외국인의 비중이 너무나도 높다 보니까, 어, 삼성전자는 특히 외국인에게 많이 휘둘리는 게 사실입니다. 자, 하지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주식 투자는요, 외국인의 눈치를 보고 하는 게 아니라 기업의 가치를 보고 하는 겁니다. 저도 외국인의 흐름을 아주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매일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훌륭한 참고 자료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어디까지나 참고용일 뿐이지 외국인을 내가 따라다닐 필요는 없습니다. 투자의 주체는 외국인이 아니라 나 자신이죠. 내 돈 가지고 내가 투자를 하는 겁니다. 외국인의 비율이 높다고 해서 우리가 삼성전자에 투자하는 것이 아니죠. 삼성전자라는 기업을 보고 투자하는 것입니다. 외국인이 삼성전자를 매도한다고 해서 삼성전자의 가치가 떨어지지 않습니다. 외국인은 그냥, 어, 돈을 벌었으니까 차익 실현을 할 뿐이지 삼성전자의 미래는 여전히 밝기 때문에, 어, 외국인이 매도한다는 이유로 우리가 따라서 매도할 이유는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외국인이 개인보다 정보에서 앞서기 때문에, 어, 외국인을 따라다니는 게 더 이득이지 않냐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어, 생각보다 많이 계십니다. 일단 팩트로 보면 외국인이나 기관이 개인보다 정보에서 앞서는 것은 맞습니다. 자, 그러나 중요한 것은요, 정보의 양과 주가 수익률이 비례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주가의 흐름은 기본적으로 예측 불가능한 것이 맞고요. 변수가 너무 많기 때문에 정보가 많이 있다고 해서 사실 딱히 수익률이 좋지도 않습니다. 어, 그리고 우리가 외국인을 따라다니면 안 되는 이유가 또 있습니다. 적은 수량으로는 경제적 자유를 누릴 수 없고요. 어, 단타를 해서도 큰 돈을 벌기가 어렵습니다. 그나마 우량한 기업에 장기 투자하는 것이, 어, 주식으로 성공할 확률이 가장 높습니다. 따라서 외국인을 따라서 매도하게 되면 다음 상승장에서 수익을 올릴 수가 없겠죠. 그리고 외국인의 흐름을 따라하는 자체가, 어, 사실 단타입니다.
상대적으로 개인보다 우위에 있는 외국인의 흐름을 따라함으로써 이익을 극대화하겠다는 어, 생각인데, 우리가 생각하는 것만큼 어, 외국인이 그렇게 절대적인 존재는 아닙니다. 외국인을 따라다닌다고 해서 어, 우리가 돈을 벌 수 있는 게 절대 아닙니다. 수십억 자산가가 아닌 이상 어, 일반 개인은 오랜 기간 동안 수량을 축적한 후에 후반전에서 승부를 봐야 됩니다. 수량이 쌓이기 전까지는 주가에 연연하지 말고 어, 외국인의 흐름에도 너무 민감하게 반응하지 말고요. 오로지 수량을 모으는 데만 집중해야 됩니다. 외국인은 신이 아닙니다. 어, 외국인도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는 나약한 존재일 뿐이고요. 주식으로 손실도 많이 봅니다. 따라서 굳이 우리가 외국인을 투자의 잣대로 삼을 필요가 없다는 얘기죠. 전문가나 유튜버도 마찬가지입니다. 당연히 저를 포함해서요. 주식시장 앞에서는 누구나 동등합니다. 한치 앞도 내다볼 수 없는 나약한 존재일 뿐이죠. 우리가 믿을 수 있는 것은 기업의 미래뿐입니다. 우리가 투자를 해야 되는 기업은 수십 년 후에도 망하지 않고 성장할 수 있는 돈 많고 힘 있는 기업이어야 합니다. 삼성전자는 어, 현재 시총 세계 일 위인 자타가 공인하는 세계 최고의 기업인 애플과의 소송전에서도 정면 대결을 할 정도로 막강한 자본력과 힘이 있습니다. 같은 스마트폰 사업을 하고 있다 보니까 특허 소송이 꽤 많이 있거든요. 그런데 어, 삼성전자는 애플에 전혀 밀리는 모습을 보여주지 않았습니다. 애플과 맞짱 떠서 밀리지 않는 기업이 전 세계에 몇 개나 될까요? 아, 우리가 이렇게나 대단한 기업에 지금 투자를 하고 있는 겁니다. 투자의 중심은 삼성전자의 가치에 있는 것이지 결코 외국인의 흐름에 있지 않습니다. 따라서 외국인이 매도한다는 이유로 삼성전자를 매도할 이유는 제가 보기에는 단 일도 없어 보입니다. 만약에 삼성전자가 맛이 가고 실적이 계속해서 안 좋게 나오고 기업의 가치가 많이 떨어지면 그때가 바로 매도 타이밍입니다. 지금 삼성전자의 흐름을 보시면 매도할 이유가 없습니다. 내년부터 당장 메모리 반도체 슈퍼 호황기가 찾아옵니다. 이 슈퍼 호황기는 앞으로 이 년 동안 지속될 거라는 전망이 아주 우세합니다. 게다가 비메모리 반도체인 파운드리에서 역대 최고 실적을 어, 매년 경신해 나가고 있죠. 스마트폰에서는 올해 잠깐 일 위 자리를 화웨이에게 내줬다가 다시 일 위 자리를 탈환했습니다. 세계 최대 규모의 반도체 공장을 삼성전자에서 보유하고 있고요. 일 년에 수십 조씩 반도체에 투자합니다. 미래가 이렇게나 밝은데 외국인이 매도한다는 이유로 어, 우리가 걱정할 필요는 전혀 없다는 것이죠. 주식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외국인의 눈치는 저는 볼 필요는 크게 없다고 생각합니다.
삼성전자가 가진 막강한 자본과 힘을 믿고 투자하는 게 어, 가장 바람직한 투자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제가 종목을 선택하는 기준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서 아주 중요한 부분이 바로 어, 막강한 힘과 돈을 가진 기업입니다. 그래서 제가 국내 일 위인 삼성전자와 세계 일 위인 애플에 투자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장 가능성이 높은 엔비디아와 테슬라에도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기업의 가치와 힘을 믿고 투자하는 것이지 외국인의 눈치를 보고 투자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외국인의 눈치를 크게 볼 필요는 없다는 생각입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